혼란스럽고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뭐 뉴스를 보면 정신이 없죠. 뭐 비행기 안에서도 사고가 터지고 국회에서는 매일 시끄럽고 뭐 이것저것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그 정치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권력은 측근이 원수고 재벌은 핏줄이 원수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요즘 시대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그런 단적인 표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시끄럽고 분주한 일이 많은데, 근데 정작 뭐 검찰에서 조사를 하고 이런저런 조사를 해도 진실을 규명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 비행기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툭탁거리면서 싸웠다 할지라도 이게 조사를 해보면요, 누가 누구 말이 맞는지 알 수가 없어요. 요즘 세상은 진실을 밝히는 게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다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고, 자기에게 필요하고 자기에게 이익되는 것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진실이 밝혀지는 게 참 어렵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이 되다 보니까 많은 일들 가운데 더 혼란스럽고 어려운 일들이 자꾸 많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더 불신이 많아지고 더 혼란스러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갑니다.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영적인 사회도 마찬가지, 영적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이 영적인 세상에 얼마나 거짓이 많습니까? 진실이 밝혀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진리를 밝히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거짓된 자들, 미혹하는 자들, 이단과 사이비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17절에 보면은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무법한 자들이 미혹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거짓을 이야기하고 자기들에게 유익되는 것만 이야기하는 그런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때에 넘어지지 않고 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리를 잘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진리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는 거예요. 진리 안에 있어야 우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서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탄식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되었다. 너희들이 나를 버렸으니까 하나님도 너희들을 버려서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게 하고, 너희들이 내 율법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희들의 자녀들을 버리겠다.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선포하시는 게 호세아서에 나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도 망하게 되고 너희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버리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망하지 않고 또 우리들의 자녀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진리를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아가는 그 지식, 진리 가운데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도 지켜지고 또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큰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버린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너희 자녀들을, 너희들을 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버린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믿음의 삶을 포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삶을 이야기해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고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버렸다는 것은 그 믿음의 생활을 포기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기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할 때에 이 중도에 멈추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교회 나오다가 안 나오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다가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버린다는 것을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깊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요, 우리에게 이 성령을 거역하는 죄, 하나님을 믿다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연말이 되어서 전교인이 성경 일독을 하자라고 권면을 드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자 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서주일입니다. 이 성경 말씀을 귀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성서주일인데, 성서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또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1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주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에서 잘 자라야 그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승리의 삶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잘 읽고 가까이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자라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기 위해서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어떻게 읽어야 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서주일을 통해서 먼저 성경 말씀을 읽는 자세에 대해서 몇 가지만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여 쓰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억지로 풀다가 오히려 멸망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15절 뒤에 보면, 후반에 보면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에게 이같이 썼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이 억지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은 1600년의 세월 동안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 긴 세월 동안, 1600년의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을 기록했지만 이 말씀은요, 일관되게 하나의 주제가 있어요. 주인공이 있어요. 그 주인공이 누구냐 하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구약 성경은 앞으로 오시게 될 예수님에 대해서 쓰고 있고, 신약 성경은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일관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그 오랜 세월 동안 또 많은 사람들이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연속성이 있고 그 말씀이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것은 그 말씀의 기록이 사람의 생각대로 쓴 것이 아니라 그 받은 지혜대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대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 성경 말씀의 주인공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고 그분을 알아가는 지식이 자라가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억지로 풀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그 지혜에 합당하게 잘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 먼저요, 이 말씀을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였더라. 이 상고했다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이 말씀이 내게 주시는 가르침과 교훈이 무엇일까? 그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읽었다라는 것입니다. 연구하는 자세로 읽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대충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깊이 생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요즘에 그 북한의 김정은에 대해서 가끔 TV에 나오는 장면을 보면요, 김정은이가 이렇게 시찰을 다녀요. 무슨 군부대도 가고 공장에도 갑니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따라다녀요. 70, 80 되신 노인들도 장군들도 따라다녀요. 근데 이 30이 갓 된 이 김정은이가 뭐 한마디 하면 전부 다 막 수첩에다 정리라고 정신이 없어요.
이 김정은이 한마디 해도 그걸 한 토시 하나 안 놓치고 다 받아 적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김정은이가 말한 것을 야, 저 양반이 김정은이가 왜 저 말을 했을까? 저 말을 실천하려면 뭘 해야 될까? 이 나이가 70, 80된 어른들도 그 젊은 지도자 앞에서 꼼짝 못하고 적는 거예요. 이 세상의 권력 앞에서도 그렇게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이 그렇게 꼼짝 못하고 어떻게든 맞추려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받을 때에 그렇게 대충대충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넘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이 말씀이 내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자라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읽을 때 한 구절 한 구절을 상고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깊이 생각하면서 사모하는 마음에서 읽을 때 이 말씀이 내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날 수 있는 힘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늘 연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 깊이 묵상함으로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전체를 읽어야 돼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일관되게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쭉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야, 내가 연말에 성경 읽어야지 딱 마음 먹으면 창세기 1장부터 한 30장까지 읽다가 힘들고 지쳐서 포기를 합니다. 재미도 없고 포기를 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야, 다시 성경 읽어야지, 또 창세기 1장부터 30장까지만 읽다가 줄치다가 또 덮어버리고, 이래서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그 얘기하지만 공부 잘하는 사람은요, 이 참고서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다 낡아 있어요. 책을 이렇게 봐서 옆면을 딱 보면은 공부 잘하는 사람은 책 전체가 색깔이 다 변해 있어요. 근데 공부 못하는 사람은 앞에는 새까만데 뒤에는 하얀 새종인 거예요. 그래서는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몇 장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전체를 다 봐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어디로 이끌어가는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모임을 합니다. 모임을 하면 야, 나 어디 왔어? 뭐 이렇게 SNS에 올리기도 하고 뭐 카톡으로 사진도 보내줍니다. 야, 내가 오늘 모임에 왔는데 누가 왔더라? 뭐 미자도 왔더라. 미자하고 둘이 찍은 사진을 보여줘요. 그러면 이 사진을 받은 사람은 그 모임에 누가 왔는지 그 모임의 성격이 어떤 건지 몰라요. 그냥 자기하고 친한 친구하고 미자 얼굴만 보고 얘들이 여기 갔었네 하고 그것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 모임이 어떤 모임이고 그 친구가 어떤 모임에 가서 뭘 했는지 또 그 모임의 주인공이 누군지 전체를 알기 위해서는요, 이 전체를 찍은 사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폰을 보니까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 아이폰은 그 모서리가 평면이에요. 면이 평면이라서 세로로 이렇게 세워질 수가 있어요. 세워놓고 뭐 파노라마인가 그 사진 기능을 딱 누르니까 이 핸드폰이 자기가 360도 스스로 돌아가요. 돌아가면서 전체 한 바퀴를 360도를 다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후배가 저한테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렇게 찍은 사진을 보내주니까 보니까 야, 이 모임의 주인공이 누구고 이 모임이 어디서 했고 누구누구 모였고 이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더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단편적으로 마태복음 한 장 읽고 전부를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체를 다 이해하고 이 전체 말씀을 살펴보아야 아, 이 말씀은 내게 어떤 내 인생의 발걸음을 어디로 이끌고 있구나, 그 메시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읽어야 돼요. 연구하는 자세를 읽어야 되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읽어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을 때 또 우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자기의 사상과 신념을 성경 말씀의 한 구절을 통해서 확증을 얻고자 말씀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생각하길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게 중요하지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예배는 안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라고 했으니까 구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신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신념을 주장하기 위해서 그 성경 구절을 찾는 거예요. 봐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그러지 않느냐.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게 주일날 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자기의 신념과 생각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찾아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미혹하는 영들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의 사상이, 자기의 생각이 스스로의 삶을, 자기의 영혼을 미혹해 나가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자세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열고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지 자기의 생각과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는 그런 자세로 말씀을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성경 말씀을요, 그렇게 읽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깨달음을 주시고 열린 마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자라갈 수 있도록 생명의 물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잘 읽어야 돼요. 왜 잘 읽어야 됩니까? 이 말씀을 잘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까지 잘 자라나야만이 우리가 영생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을 누린다는 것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을 누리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천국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고 나는 구원받았다, 난 영생을 얻었다, 그것은 그야말로 무법한 자에게 미혹되어서 넘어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영생만 누릴 욕심을 가지고 그럴듯한 이야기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요, 위태위태합니다. 여러분, 사람들 살아가는 삶이요, 다 위태위태해요. 우리가 이곳에서 저 건너편까지 외줄타기를 타고 건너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인생 여기에서 저 하나님 나라까지 가는 그 길은 외줄타기를 타고 가는, 외줄을 타고 가는 인생이에요. 그 외줄을 타는 사람, 얼마 전에도 보니까 그 미국에서 큰 건물 건물 사이에 외줄을 놓고 건너는데 이 긴 장대 하나만 들고 건너는 거예요. 안전장치 하나도 없이 건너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똑같은 것입니다. 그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까지 가는 그 외줄을 건너갈 때 그 손에 들고 있는 장대를 가지고 무게중심을 잡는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질 것 같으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어갈 것 같으면 이쪽으로. 그래 그 중심을 잘 잡아야만이 건너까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외줄을 타는 인생과 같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붙들고 삶의 중심을 잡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외줄타기 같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잡고 있는 이 무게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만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만이 저 건너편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을 붙들면요, 그 인생이 외줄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돈이라는 것을 내 삶의 중심에 놓고 가보십시오. 돈이 이쪽에 많이 쏠렸어요. 그러면 돈을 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돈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욕심이 더 보태지는 거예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점점 힘센 사람에게 의지하는 거예요. 야, 대통령에게 모든 걸 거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인생의 무게 중심을 잃어버리고 떨어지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영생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까지 부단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란 것은 늘 현재형이에요. 믿음이란 것은 과거형과 미래형은 소용이 없어요. 야, 내가 옛날에 잘 믿었었는데, 젊었을 땐 참 열심히였는데 지금 주일도 잘 안 나오고 지금 예배도 잘 안 드리면서 옛날에 잘 믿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옛날에 잘 믿은 거 소용없어요. 지금 교회 나오지도 않고 믿음 생활 잘 하지도 않으면서 나중에 내가 때가 되면 나중에 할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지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의 중심은 과거의 마음을 보는 게 아니고 미래의 마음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자전거를 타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전거는 지금 내가 페달을 계속 밟고 있어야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페달을 열심히 밟아온 것 소용없어요. 내가 열심히 오르막길 올라온다고 열심히 밟았는데 올라오다가 중도에 페달 멈춰버리면 지금까지 올라온 건 소용없어요. 그 자리에서 넘어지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페달을 밟겠다 마음만 먹고 지금 페달을 밟지 않으면 그 자전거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은 것입니다. 내가 지금 열심히 이 페달을 밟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페달을 계속 밟고 있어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우리가 자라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간다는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자전거의 페달을 밟는 것처럼 멈추지 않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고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라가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불행합니까? 우리가 자라나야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태어났어요. 이 자녀가 태어났는데 10년, 20년, 30년 돼도 똑같이 어린아이같이 울고만 있고 뭐 먹여줘야만 먹고, 그건 기쁨이 아니고 불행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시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서 이제 점점 하나님의 말씀은 자라가라. 점점 자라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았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자라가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 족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10년, 20년, 30년이 지나도 처음 예수 믿었던 그때 그 시간처럼 여전히 지금도 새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10년, 20년, 30년 되어도 새신자가 되어서 교회 와서 누가 챙겨줘야 되고 누가 인도해줘야 되고 누가 이끌어줘야 되고 관심을 가져줘야 되고, 그것이 안 되면은 실족하고 넘어지고 페달을 밟는 것을 멈추고 넘어지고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라나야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자라나지 않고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게 자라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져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안다는 것은 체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안다, 그것은 그분과 만나서 인격적인 대화와 소통이 있어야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구 이름만 아는 게 아는 게 아니에요. 제가 오바마 대통령 잘 압니다. 내가 그분 잘 알죠. 흑인이고 대통령이고 뭐든지 잘 알아요. 키도 크고 어떻게 생겼다는 걸 다 알아요. 그러나 그분을 만나서 얘기 한번 해본 적도 없는데 안다라는 것이 제대로 아는 것이겠습니까? 그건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안다는 것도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분과 인격적인 만남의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것이 있지만 간단하게 몇 가지를 우리에게 꼭 알아야 될 것을 소개를 해주시는데, 먼저 18절 말씀을 보면요, 그분에 대한 이름이 나와요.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자, 우리가 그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되는데 그가 누구냐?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라는 거예요. 예수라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예수는 그 라틴어예요. 그래서 라틴어인데 원래 헬라어인 이예수스를 헬라어로 발음, 헬라어 이예수스를 라틴어로 발음하면 예수예요. 예수. 근데 이예수스란 그 헬라어는 히브리어 뭘 옮긴 거냐면 여호수아를 헬라어로 하면 이예수스라고 그러고, 그걸 라틴식으로 발음하면 예수, 영어로 발음하면 Jesus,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란 말은 뜻이 뭐냐 하면, 여호수아는 이 여자는요, 하나님을 이야기해요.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호수아는 구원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다, 여호수아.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 호세아란 말도 구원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다는 그 여호수아가 헬라어로 예수스가 되고 라틴어로 예수가 되고 영어로 Jesus가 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라는 말씀 뜻에는 뭐가 있느냐? 구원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요셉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너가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저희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다. 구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를 알아가는 지식, 그라는 그분이 누구인가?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첫 번째 그분의 정체가 뭐냐? 우리의 구원자라는 거예요. 그분을 알아야만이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해야만 내가 구원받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예수라는 그 말은요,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이름이 뭐냐 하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메시아를 헬라어로 번역한 거죠. 이 메시아는 무엇입니까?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예수님이란 그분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름 부음을 어떤 사람이 받았느냐 하면 왕이 받고 제사장이 받고 선지자가 받았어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제사장이 되시고 나의 선지자가 되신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야만이 왕 되신 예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 주시고 내 삶을 다스려 주시고, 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만나게 해주시고, 선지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와 함께 하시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성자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제사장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어야, 그와 함께해야 우리가 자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자라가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그분의 또 하나의 정체는 뭐냐? 우리 주, 주인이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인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뭡니까? 주인은요, 그분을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내가 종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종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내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삼을 수가 있는 거예요. 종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마음대로 하는 게 종이에요. 죽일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종은 주인에게 달려있어요. 그런데 종은 주인에게 달려있지만 그 주인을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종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주인 가운데 종을 친구로 삼는 사람도 있고 양자로 삼는 사람도 있고, 주인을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 그 종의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종 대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생명까지 내어주신 분이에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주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또 나와 함께 하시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아갈 때, 그분 안에서 은혜와 그분을 알아가는 지식이 자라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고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택함받은 백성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연말연시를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